사실은 제가 자매진 우리들에 대해서 찍으려고 했는데 그건 너무 길 것 같아서 좀 각이 안 나와가지고, 그리고 막간에 쉬는 참에 이 무족영원이라는 신해욱의 이제 시집이고, 이 양반이 소설 썼어요. 그래서 해몽전파사 제목이, 이거는 창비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다 읽진 않고 지금 시집은 요 정도 읽었는데 아주 재밌지는 않고요. 그냥 아, 시구나. 네, 시구나. 아, 시인은 이런 식의 글을 쓰는구나 라는 그래도 감동은 주는 이제 그런 레퀴엠. 죽은 채로 들어와서 죽은 채로 퇴장하는 피조물을 위해 우리는 다 같이 야맹증을 알아야 한다. 그런 피조물의 등은 도무지 아름다울 수가 없기 때문이다. 다 넘고 싶은 유혹이 간절해서 눈을 뜨고 또 떠도 차마 본 것만 말할 수는 없기 때문이다. 귀를 파고 또 파도 터널을 뚫을 수는 없기 때문이다. 오늘 밤만, 부디 오늘 밤만. 먹을 갈까? 곡을 할까? 그런 피조물의 삶은 도무지 추체험을 할 수가 없고, 그런 피조물을 위한 노래는 너무 짧아서 끝을 맞출 수가 없고, 그렇습니다. 근데 첫 줄이 좋아서 죽은 채로 들어와서 죽은 채로 퇴장하는 피조물을 위해 우리는 다 같이 야맹증을 알아야 한다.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어떤 느낌을 주는 그런 말들이 있고요. 그렇긴 한데 제가 시는 잘 모르는데 시는 그렇다고 소설을 잘 아는 건 아니지만은 그 구성이라고 해야 되나, 어떤 밀고 나가는 힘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시행과 시행 사이의 긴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에서 제가 좀 의미를 좀 찾지는 좀 못하겠더라고요. 그에 반해서 이제 이거는 소설 같지는 않아요. <laughs> 소설로 읽히지는 않고요. 근데 이제 그 해몽 전파사는 왕십리에 있다. 서울 성동구 무학동 17길 15, 뭐 어쩌고 저쩌고 되게 구체적으로 묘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에 그 해몽 전파사와 관련된 얘기가 또 있어요. 이렇게 하다가 이제 예를 들자면 이제 30쪽으로 가면 그날 이후에 일주일에 한 번, 한 번에서 두 번, 두 번에서 세 번 해몽 전파사를 드나들다가 나는 여자를 도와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었다. 또 이제 44쪽 가면 지난주 금요일 어땠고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나 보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요렇게 되게 예쁜 표지, 예쁜 그 지면에 마치 그 어릴 때 많이, 중고등학교 때 많이 샀던 그 꽃편지지 이제 느낌을 주는데, 여기다 이제 열심히 이제 편지를 쓰는 거죠. 아마 그때 키운 손의 힘으로 가지고서 이제 필기. 자, 아무튼 이제 그래서 이렇게 예쁜 이제 편지지에 쓴 진짜 뭐 같이 이렇게 꿈이 나오는데 요게 되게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걸 찍는 건데, 꿈 1. 폭우가 쏟아진다. 처마 밑에 발이 묶여있다. 처마 밑은 붐빈다. 고비를 넘겼대. 누가 속삭인다. 멀었을걸 누가 또 속삭인다. 나는 귀가 밝다. 귀가 밝으니까 귀퉁이로 밀려나서 왼쪽 소매가 다 젖는다. 춥다. 한파 경보가 내렸던가. 폭우에 한파라니. 맨홀 뚜껑으로 황토색 흙탕물이 역류한다. 이렇게 추운데도 물에 잠긴 도로는 빙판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추운데도 빗줄기는 우박으로 바뀌지 않는다. 이렇게 추우니까 다들 병들어서 나를 밀쳐내려는 거구나. 뒤를 돌아보니 처마 밑에 문은 응급실로 이어진다. 이게 응급실이죠. 그 다음에 반듯이 누워있던 여자가 병상에서 몸을 일으켜 내 젖은 팔을 붙잡고 입을 연다. 반팔만 잘 익었구나. 이 말이 너무 그로테스크해가지고. 네. 여자의 이름은 흑진주다. 흑진주는 독한 마마를 앓고 있다. 물집투성이의 얼굴이 낡은 스펀지처럼 상해간다. 모공이 차차 확장되고 확장이 끝난 모공과 모공은 합쳐져서 더 커다란 모공이 된다. <laughs> 이것도 너무 그로테스크하고. 꿈이 얽은 자국이야. 흑진주가 속삭인다. 흑진주가 웃는다. 부글부글 거리는 거품 소리가 난다. 네, 우리 어릴 때는 이른바 곰보 아줌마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게 손님마마 그 자국이잖아요. 혹부리 아저씨, 할아버지 이런 것도 많았고. 근데 요즘 이제 의술이 좋아져가지고 이런 게 잘 안 보이죠, 그죠? 근데 여기 이제 꿈속에서 이거를 잘 이렇게 엮었더라고요. 다시 꿈속에서 일어난 일들을 이걸 작가가 이렇게 배치를 잘 해가지고 또 이제 이런 식의 이제 그 꿈 얘기가 되게 좋거든요. 빗소리가 들린다. 여자가 창문 앞에 서서 나를 지켜보고 있다. 한 줄 또 띄고 나는 화초의 잎사귀를 정리하는 중이다. 조금 조금 띄고 빗소리가 들린다. 여자가 창문 앞에 서서 사과를 먹고 있다. 해서 이게 시인이 쓴 잘 쓴 산문? 그런 걸로 좀 읽혀요. 그래서 소설로 보면은 뭐라 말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이제 굳이 그 장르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생각하지 않고 어떤 읽을 만한 텍스트, 이렇게 우리한테 자극을 주는 텍스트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예, 되게 재미있는 꿈 3. 너무 넓다. 벌판이다. 지평선 끝까지 꿈이 가득 돋아있다. 바람이 분다. 꿈이 우수수 흔들린다. 갈대처럼 코스모스처럼 아련하다. 이렇게 넓은 벌판이 어떻게 머릿속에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많은 꿈들을 어떻게 나 혼자 감당할 수 있지? 하는 수 없겠지. 걸어야 한다. 걷는다. 땀이 난다. 얼굴에서 덜렁거리는 이목구비가 귀찮아 주머니에 넣어버린다. 발바닥이 아프다. 이런 이미지들 걷는데 이게 막 거치적거리는 거예요. 코, 눈 이것 하나 빼갖고 <laughs> 코도 뜯고 이빨도 아 불편해 뜯고 해가지고 그냥 호주머니에 넣어버리는 이런 이미지라든가 이렇게 넓은 벌판 이렇게 많은 꿈들이 어떻게 내 머릿속에 다 들어올 수 있지? 그리고 그 잠을 자는 시간대가 있는데 저는 많이 자니까 많이 자는 걸 좋아해서 막 8시간, 9시간, 어떨 땐 10시간 이렇게 자는데 그래도 그건 아주 긴 시간은 아닌데요. 그 시간 속에 어떻게 이런 많은 경험들이 있을 수가 있고 이렇게 많은 시공간들이 들어올 수 있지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말이 되게 많아져 버렸는데 이게 역시 시인이라서 굉장히 압축적으로 잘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런 식의 이제 꿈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책 제목은 이제 요거 해몽전파사였고, 여기 무종영원은 처음에 이제 신해욱이 시를 냈다고 하길래 제가 이걸 제목을 보고 이게 뭐지 하고 찾아봤거든요. 이게 너무 징그럽게 생긴 거예요. 이게 지렁이도 아니고 이제 그런 그 벌레 뭐, 예, 그런 이제 이름인데, 이름이 이제 영원이니까 이게 되게 또 좀 강한 인상을 주긴 하는데 어쨌거나 생김이 너무나도 <laughs> 미적으로 너무나도 불쾌감과 두려움을 많이 유발하는 건데 하필 이런 생명체를 시집의 제목으로 이 예쁜 시인이 굳이 <laughs> 이거를 그렇게 올리셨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고, 해몽전파사 저는 여러분에게 이게 권합니다. 근데 이제 좀 너무 하드커버고 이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이게 좀 낭비라 생각돼가지고 그렇긴 한데 요것도 이제 나름대로 괜찮은 어떤 독서 경험을 제공할 거라 생각하고, 요거하고 나란히 제가 요것도 좀 봤는데 천개의 아침, 이거 뭐 여러분들 더 아실 거예요. 근데 미국 시인인데 시라는 게 뭔가를 참 생각하게 되는데 저도 요시 맨 앞에 있는 거 요게 좋아가지고 이거를 주문을 했는데 나는 바닷가로 내려가. I go down to the shore. 근데 이제 이거를 시로 번역을 할 때는 바꿨더라고요. I go down to the shore in the morning 해서 그대로 반복이 되는데 바꿔서 그냥 과감하게 번역을 하셨더라고요. 아침에 바다로 내려가면 다시 아침에 바닷가로 내려가면 시간에 따라 파도가 밀려들기도 하고 물러나기도 하지. 내가 하는 말, 아 비참해. 어쩌지? 나 어쩌면 좋아. 그러면 바다가 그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하는 말. 미안하지만 난 할 일이 있어. 이렇게. 그래서 이게 번역을 이렇게 압축적으로 해가지고 내가 말을 한다. And I say, oh, I'm miserable. 나 너무 비참해라고 내가 말해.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내가 하는 말 이렇게 해서 묶어서 어구 형태로 풀어주면서 이 시집은 긴장이 더 있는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에 In its lovely voice, excuse me, I have work to do 이런 거 미안하지만 난 할 일이 있어. 해서 이게 굉장히 일상적인 표현인 거잖아요. 영어로도 그렇고. 근데 이제 이게 그 시어가 되는 어떤 계기가 있는데 그 모멘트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시를 쓰려면 그거를 이제 잡아서 쓰고 또한 이제 그 느낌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한 사람이 시를 쓰고 시인이 되는 거겠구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